투자회사에 이사로 계신 분이 왜 빵집에서 일하시는지, 혹시 뭐 다른 특별한 뜻이 있어서 그런 건지 묻고 싶어서요.
그게 왜 궁금하죠? 제 개인적인 일인데.
아, 실례되는 질문입니다만 혹시 우리 도란 씨한테 관심 있어요?
네, 관심 있습니다. 김도란 씨 좋아합니다. 그래서 그 빵집에 있는 거고요.
도란 씨는 제 아내입니다.
아내라뇨. 두 사람 이혼하지 않았나요?
우리 완전히 헤어진 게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잠시 떨어져 있는 것뿐입니다.
왕대륙 씨, 뭔가 상황 판단을 잘못하신 것 같은데 두 사람 분명히 이혼했고 김도란 씨도 마음 정리한 걸로 압니다.
이태풍 씨야말로 상황 판단 잘못하신 것 같은데 도란 씨랑 저 아직 안 끝났어요. 태풍 씨도 우리 장인어른에 대해서 아시겠지만 우리 장인어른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혼한 겁니다.